안녕하세요, 택형입니다. 오늘은 20XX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원의 별. 생긴 게 왜 저래? 아, 어려울 것 같다. 망했다. <laughs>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이렇게 쓰면 되겠다. 오, 길을 안 먹으면 쉽네. 와, 오지마! 어떡해. 오, 반대로 가야겠다. <laughs> 공격이 좋았어. 쉽게 깼어. 펭귄맨, 산산부리. 포스가 있어 보이는데. 오오오. 오, 이거 너무 좋다, 기술. 파워가 약한가? 야, 좋아! <laughs> 뭐야. 좋아! 오, 완전 좋아, 이거. 어우, 내 에너지. 아, 에너지 없다. 큰일 났다. 뭐야, 뭐야. 뭐 어떡해. 아, 망했다. 깨보자. 문지기 쿠루. <laughs> 진짜 알렸을 때 누가 그린 거야? 우와, 저 어떻게 피해? 자, 죽어라. 죽어. 아우, 피할 수가 없어. 우와. 피했다. 아샤. 클리어. 좋았어. 밑에 뭐지? 해골 뭐야? 아까 내가 죽었던 자리구나. 아, 내가 죽어서 저렇게 표시가 나는 거야? 한번 보스 무기 한번 써볼까? 아, 안 맞다. 왠지 보스 무기 약점일 것 같은데? 오, 진짜 보스 약점이네. <laughs> 에너지가 없어. 아, 아깝다. 죽어라! 아, 이거 너무 힘들어. 어려워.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못 깰 것 같은데? 롤스터. 다람쥐 같이 생겼네. 깰 수 있을까요?
오, 이거 무기가 되게 좋네. 뭐야. 아, 공격을 할 수가 없다. <laughs> 야, 밑에 내려와. 좋았어. 오, 짱 좋아. 야, 뭐야. 뭐지? 아니, 뭐야. 아이, 뭐야. <laughs> 아씨, 끝난 거 아니었어? 어, 깼다. 클리어. 합체하는 건가? 쌍둥이 별. 처음 보는 애들인데? 깰 수 있을까? 어? 뭐지? 어렵다. 망했다. 어려워. 야, 어려워. 협동 공격을 하는데? 쫓아와. 아, 망했네요. 어, 깼나? 에너지 왜 이렇게 많아? 제발, 그대로 가만히. 아, 가만히 있지 않네. 아, 어? 왜? 사악한 얼굴. 쉬워. 아, 뭐야. 죽어라. 쉽지 않네, 그게. 클리어. 괜히 풀피 채웠나? 쉬운데. 죽음의 연꽃. 오. 나와라. 한 대도 안 맞아주마. 저 뺄 수가 없다. 아. 오, 오. 얘들 점점 많아지네. 깼다. 한 대 맞았다. 20XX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